이번에는 아테미를 넣는 거를 해볼 건데, 아테미에 딴 거 없어요. 우리 아이키다오시 하면 돼요. 일단 아이키다오시 먼저 거는 거예요. 그래 놓고 완토다오시 같은 걸 연결해도 되고 어디든 놓고 오사에도리로 바꾸고 가쿠오사에로 바꾸고 뭐 아무데나 잡아. 잡고 아니면 잡힌 손으로도 가능해요. 아테미가 두 번 들어가는 거예요. 이걸로 한 번 들어가고 이걸로 다시 들어가고. 근데 이게 좀 아무래도 좀 거칠어 보이지 이렇게 하면.
빵!
방금 예를 들어서 했는데 이게 사실 먹힌 거라고 이거는.
네, 네.
그러면 잃어버려 먹어.
이게 근데
<laughs> 그렇지. 지금 이제 요런 걸 할 때 조금 이제 응용을 하자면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그 무에타이 빰 같은 거 잡혔을 때도 여기서 같이 막 이렇게 싸우려고 하는 것보다 일단 아이키다오시, 그 다음에 완투다오시. 물론 뭐 완전히 확실하게 이 정도까지 다 잡혀서 뭐 허리 죽고 목 죽었는데 <laughs> 하기는 힘들어요. 그러니까 스파링 같은 거 하다가 손 딱 잡혔어. 이때 이럴 때 일단 턱 쪽으로 한번 딱 이렇게 최대한 공간 확보하기 위해서 팔 딱 뻗어주면서 젖혀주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지. 아니면 뭐 반대로 들어갈 수도 있고. 잡히네 하는 순간 그렇지. 근데 이렇게 위로 들어가 버리면 이쪽에서 다시 젖혀버리거나 여기서 이렇게 파버리니까 안쪽으로 딱 하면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렇지.
아, 네. 예. 여기서
뭘 해도 좋으니까. 그렇지. 잡혔을 때 뭐 하다 보면 이 밑으로 손 넣기가 힘들 때가 있어요. 그럼 이제 밖으로 가야 되는데 이럴 때 이제 만약에 지금처럼 도복이 있으면 편해요. 도복이 있으면 우리 그 오비오토시를 하면 돼.
오.
만약에 뭐 킥복싱이나 무에타이 <laughs> 스파링을 한다 그러면 이런 게 없단 말이야. 일단 밖으로 갔으면 여기 정면에 서 있으면 안 돼요.
음.
정면에 서 있는 상태에서 이거 하면은 턱은 밀려도 상대방이 그럼 이 팔을 가지고 내 겨드랑이를 판다고. 그치, 그럼 백을 주는 거야. 그러니까 밖으로 갔으면 나도 빨리 밖으로 가야 돼, 우선.
그리고 이 다리를 막아줘야 돼. 오. 그러고 이제 비슷하게 가는 거지. 일단 상대방 그냥 이렇게 네. 이러고 있는 상태일 때 내가 지금 이렇게 갔다라는 거는 이 중심을 못 잡고 있다는 얘기잖아요.
네.
네. 그러면 내가 여기까지는 가줘야 된다.
아,
입신 상태로 가줘야 된다. 그러니까 백을 잡는다고 생각을 해야 돼. 여기서 암만 이거 해봐야 이거는 별 의미가 없어. 그냥 더 오지 마세요 하고 한 몇 초 더 버티는 거밖에 안 돼.
음,
결국은 내가 지게 돼 있어요.
음.
안 잡혔을 때 몸 딱 세워서 내 중심을 더 올려가지고 상대가 끌어내리지 못하게 다리에서 기둥 딱 받쳐주고.
그
스트롱 퍼스트 어디 갔어?
아까
그
무섭다 진짜.
중심은 안, 예, 예,
그러니까 이렇게 목을 잡으면 내가 머리를 편하게 움직이잖아.
아, 예,
네, 그럼 일단 나는 그게 편한 거야.
예, 예,
그치? 머리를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한번 딱 조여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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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
그렇지. 이래야 숨쉬기 힘들다고. 물론 여기서도 하려면 할 수는 있어.
뭐가
이제 딱 누르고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들어 올리려고 하는 건 이거는 지금 목
예, 예,
여기서 있구나.
잡혔을 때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랑 똑같단 말이야.
예, 예,
여기서 내가 팔꿈치로 각 만들어서 들어 올리는 것처럼 여기서도 내가 내 허리하고 발을 써서 들어가야 돼.
예, 아,
데드리프트 지금 3세트째 마지막 횟수야. 계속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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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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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바벨에 깔렸어.
무술을 하십시오.
목에 깔려도 무사할 수 있는 <laughs> 흰데 나오시려 하려고 했는데.
그러니까 그거를 이 웨이트 하는
와,
힘들죠. 예.
사람들의 가장 큰 함정이 뭐냐면 무게를 느끼려고 해요.
네. 음.
예,
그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그게 있잖아. 이 무게를 내가 들었다라는 게 희열.
예.
네, 그것 때문에 이 무게를 자꾸 느끼려고 한단 말이야.
그 맛에 하는 거고.
네.
예,
그러니까 가벼워져야 되는데 더 무거운 방향을 찾는다니까.
아,
아테미를 또 해. 이거를 들어보겠어 이런다고.
예,
이러면 지금 벌써 목에 이러면 디스크 오는 거야.
예,
여기까지 잡혔을 때 안 무거운 방향. 안 무겁지만 상대를 들 수 있는 방향.
아,
이러면 <laughs> 뒤로 무너지는 거고. 이거 딱 뭐냐면 squat rack 밑으로 내가 들어갔다가 우와 하면서 무너지는 거예요.
예, 예, 허리를, 예,
하고 허리를 써요. 허리를. 네, 턱은 살짝 당겨 놓은 상태에서 허리를 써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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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하면서 이제 발을 한쪽 발을 이제 앞뒤로 벌려주는 게 당연히 편할 자세가 더 잘 잡힐 거 아니야.
아, 예, 예, 예,
바벨이 아니니까 목을 막 겹치지 말고 턱 당기고 허리를.
예.
그렇지, 그렇지 하면서 발 들어.
아니, 마스크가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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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네.
아, 아, 그 느낌이 좀 많이 다른데.
지금 근데 이게 정직하게 이렇게만 잡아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잡아놓고 푼단 말이에요.
예.
그러니까 그거를 빨리빨리 따라가야 돼요.
아, 씨. 아, 이거 훈련하려는데 못하겠어.
그래서 빰이 어려운 거예요. 잠깐 휴식.